이디엠에스의 신제품 미니빈 엠비에스를 소개합니다. 엠비에스는 AI 카메라, 이십사 인치 터치 패널, 제빙기, 유브이 살균 램프, 바코드 스캐너, 컵 디스펜서, 카드 및 현금 투입구 등 기존 미니빈 제품에서 기능을 대폭 강화시켰으며 커피 머신과 액상 디스펜서 또한 일관성 있고 깔끔한 외관으로 변화를 주었습니다. 엠비에스의 특장점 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I 카메라입니다. 엠비에스는 AI 카메라를 이용해 국내 최초로 Face 아이디와 FacePay 기능을 자동 판매 시스템에 적용했습니다. Face 아이디란 AI 카메라를 통해 순식간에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얼굴 인식 기능입니다. 물론 얼굴 인식 시 이미지는 저장되지 않으며 AI 카메라 촬영 정보는 자동으로 암호화되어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엠비에스를 자주 이용하는 단골 고객은 Face 아이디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 본인 인증을 위한 정보 입력 후 등록하면 됩니다. Face 아이디가 등록된 고객은 얼굴 인식을 통해 FacePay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FacePay는 Face 아이디가 등록된 고객이 사용할 수 있는 얼굴 인식 결제 방식입니다. 등록을 마친 사용자가 충전 금액을 선택 후 충전을 하면 별도의 인증 없이 Face 아이디만으로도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엠비에스는 이벤트 기능까지 탑재하여 Face 아이디 등록 고객의 첫 구매, 생일 등 특별한 기념일에 무료로 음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탬프나 쿠폰 등을 사용하지 않아도 엠비에스는 단골 고객을 스스로 인식하여 서비스 음료 이벤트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 특장점은 거스름돈 자동이체입니다. 사업장 및 자판기를 운영하시는 점주분들은 매일 번거롭게 은행에 가서 동전부터 지폐까지 시재금을 준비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인지하고 이디엠에스 무인결제 시스템에서 현금 결제를 사용하는 점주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국내 최초로 우리은행과 함께 거스름돈 자동이체 서비스 에이씨티를 엠비에스에 첫 적용했습니다. ACT 서비스란 현금 결제 후 고객에게 전달된 문자 메시지에서 계좌 정보를 입력하면 고객에게 거스름돈이 실시간으로 송금되는 획기적이고 편리한 기능입니다.
이 외에도 카드, 삼성페이, 알에프아이디 등 다양한 결제 수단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특장점은 통합관리자 시스템입니다. 점주는 스마트폰과 피씨로 엠비에스에 접속하여 매출 정보 조회, 재료 및 얼음량 등을 실시간으로 원격 제어할 수 있으며 엠비에스에는 자동 세척 기능이 있어 커피머신 노즐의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투출 오류 및 품절이 됐을 경우 실시간 모바일 쿠폰 전송 기능으로 점주와 고객 간의 환불 과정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으며, 그 외에도 매장 오픈, 감사 이벤트 등 원 플러스 원 쿠폰 이벤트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디엠에스의 신제품 엠비에스는 무인카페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 것입니다.